아주 고퀄리티 고품격 방송 친절한 부동산 TV 되겠습니다. 제 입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남도 산청군 휴천면 금반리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단독주택이거든요. 야, 지금 완전 파격적인 금액, 단돈 1억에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세부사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평수는 18.3평입니다. 요거 아니죠. 여기 지금 대지는 160평이거든요. 160평. 그리고 방 두 칸에 화장실은 한 칸이고요. 지금 여기 세입자가 요번 달 말에 10월달 말에 나가서 저희가 집 내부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이 나가고 난 후에는 아마 문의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직접 현장 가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신축주택이고요. 그리고 층수는 단층이고 방향은 북향입니다. 입주 가능 일자는 10월달 말에 세입자가 나가면은 11월 초에 입주가 되고요. 뭐 당연히 뭐 관리비 없고, 뭐 주차는 뭐 우리 형식상으로는 없다 하지만은 뭐 20대, 30대 뭐 되시면 됩니다. 여기 집은 착공은 재작년에 들어갔었는데 뭐 개인 사정이 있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사용승인 일자는 그로 2년 후 2024년 8월 12월 달에 사용승인이 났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그리고 수도는 지하수가 파져 있거든요. 저 위에서 막 지하수 끌어가지고 땡겨가지고 지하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도 설치를 해놨다 하시거든요. 평면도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도로가 나져 있고요. 자, 여기도 다 이렇게 도로로 지금 냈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다 건축 인허가를 다 내놓은 상태거든요. 이 옆에서도. 면적은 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여기까지 160평입니다. 지금 여기는 진입로가 좀 좁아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이게 일단 영상으로 제가 찍어 왔는데, 지금 여기서 밑에서부터 해가지고 자, 잘 보십시오. 자, 쭉 이리 이렇게 이 진입로 자체가 폭이 넓지가 않아요. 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좀 더 올라와야 돼요. 그렇지만 지금 함양군에서는 지금 사방댐 공사를 해가지고 지금 심의가 다 통과가 됐고 주민 동의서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시행사 업체도 다 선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함양군에서 내년 2월 달에 착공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지금보다는 확 뭐 이렇게 완전 뭐 버라이어티하게 뭐 완전 넓어지는 건 아니겠지만은 지금보다는 훨씬 더 원활한 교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축주택이 1억짜리가 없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나머지는 제가 그래도 현장감을 느끼시라고 집 내부를 볼 수는 없지만은 또 영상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공사비만 지금 1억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주인분이 눈물을 머금고 매매를 합니다. 자, 주변 상황을 한번 보시면 되고, 그리고 현재 세입자는 10월 말에 퇴거하기 때문에 지금 집 안에 내부를 볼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요즘에 뭐 나는 자연인이다 뭐 그런 것처럼 뭐 활용하시기에는, 혼자 거주하고 조용히 지내시기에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 개가 저를 반겨주는데 제가 옛날에 또 한번 물린 적이 있어 가지고 조심해 하겠습니다. 개 키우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앞에 텃밭 일구시면 되고요. 오늘도 친절한 부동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